어떻게 신든 일 년을 넘기기 어려운 한국의 전투화에 대해 아시나요? 안녕하세요. 지식스토리입니다. 이번에는 군인의 발을 고문하는 한국의 전투화에 대해 알아볼 텐데요. 아주 먼 옛날부터 잘 걷는 군대는 강군이었고 전쟁사를 통틀어 잘 걷는 건 상당히 중요한 요소로 지휘관이 원하는 때와 장소에 있어야 싸우든 후퇴하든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전장에는 크고 작은 돌멩이, 나무 조각, 깨진 유리 조각, 온갖 쇠조각 등 발을 부숴버릴 정도로 거친 것들이 널려 있습니다. 거기에 흙탕물과 진흙은 물론이거니와 뱀과 벌레 등 별의별 것들이 다 돌아다니는 곳이 바로 전장인데요. 이런 곳에서 운동화나 농구화 따위론 제대로 걷는 것조차 어려울 정도죠. 그래서 전투화는 매우 튼튼해야 하며 염좌와 이물질을 막기 위해 발목까지 감싸는 부츠 형태로 되어 있는 게 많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튼튼하게 만들어도 잦은 훈련이나 전투에 임하면 금방 너덜너덜해지는 경우가 상당합니다. 우리가 흔히 전투화 하면 떠오르는 물건의 시작은 이 차 대전 당시 미국이 낙하산을 타고 내려와 착지할 때 발목을 보호하는 목적으로 공수부대에 보급한 엠 일구사이 점프부츠입니다. 공수부대를 시작으로 너도나도 점프부츠를 갖다 신자 엠 일구사삼 전투화를 만들어 보급했지만 단화와 각반을 합친 단순한 형태라 오히려 점프부츠보다 불편했는데요. 그래서 이 차 대전 이후 만들어서 보급한 엠 일구사팔 러셋 부츠는 점프부츠와 같은 형태로 만들어졌죠. 미국 얘기를 한 이유는 한국은 광복 이후 미국의 원조로 미제 전투화를 신었기 때문입니다. 한국군은 주로 점프부츠 유형의 미제 전투화를 신었고 육이오 전쟁 이후 상황이 나아지면서 국산 신발인 통일화를 만들어 보급하기 시작했습니다. 통일화는 캔버스 하의에 목을 늘린 형태로 정글화나 사막화에 가까운 물건이지만 그 품질은 조악했는데요. 가죽이 아닌 고무와 캔버스로 만든 탓에 내구성이 상당히 떨어졌죠. 한편 한국이 천구백팔십 년대까지 통일화를 마르고 닳도록 굴리는 동안 미국은 천구백육십이 년에 맥나마라 부츠라는 신형 전투화를 만들어 보급했습니다. 맥나마라 부츠는 일체형 밑창을 썼고 그 형태도 훨씬 단순해졌으며 밑창과 전투화 본체를 못 대신 봉제와 접착제를 썼고 전투화 코를 보강했던 가죽도 없앴습니다. 천하의 미군이 전투화를 이렇게 만든다는 게 믿기지 않지만 냉전 당시 이백만 명이 넘는 병력을 보유한 미군은 이 정도 소소한 변경으로도 엄청난 예산을 절감할 수 있었는데요. 미군은 이런 맥나마라 부츠를 꾸준히 개량해 이천 년대 중반까지 신었고 베트남 전쟁에서 미군과 함께 싸운 한국군도 맥나마라 부츠와 같은 전투화를 도입했습니다.
그렇게 수많은 군인의 발을 고문한 봉합식 전투화가 탄생했습니다. 봉합식 전투화는 맥나마라 부츠와 마찬가지로 봉제와 접착제를 썼지만 돌처럼 단단한 저질 가죽으로 만들어진 탓에 망치나 야전삽으로 한참을 두들겨서 길들여야 할 정도였습니다. 덕분에 내구성 하나만큼은 끝내줬지만 편의성은 안드로메다로 가버렸고 수많은 군인의 발을 고문했는데요. 안창과 밑창 사이에 충격을 흡수하는 중창을 particleboard로 만들어서 충격 흡수가 안 됐죠. 그래서 입대할 때 신고 온 신발이나 보급받은 활동화에서 깔창을 빼 봉합식 전투화에 넣었지만 진짜 문제는 시작도 안 했습니다. 돌처럼 단단한 저질 가죽이나 중창 문제는 넘어가도 방수성이 떨어지는 탓에 한번 들어온 물은 도통 잘 빠지질 않아서 발이 수비드 마냥 숙성되기 일쑤였습니다. 그래서 봉합 부분에 양초나 왁스를 먹여서 방수 처리하기도 했고 봉합 부분에 구두약만 잘 먹여도 방수는 문제없어서 발을 덜 고문하려면 관리가 철저해야 했는데요. 이천일 년부터 개선 봉합식 전투화가 만들어져 보급됐지만 오히려 기존보다 광내기 어렵고 험하게 굴리면 밑창이 떨어지는 등의 문제로 오히려 구형을 선호하기도 했죠. 한편 이천 년대부터 이를 개선한 사출식 전투화가 간부들에게 보급되기 시작하더니 곧이어 병사들에게도 보급됐습니다. 사출식 전투화는 접착제로 밑창을 고정하는 방식으로 가죽이 아닌 폴리우레탄으로 만들어진 덕에 봉합식 전투화보다 가볍고 부드러웠습니다. 다만 폴리우레탄이란 재질의 한계 때문에 시간이 지나면 밑창이 삭아서 부서지는 문제가 있고 특히 물에 젖은 그대로 보관하면 딱딱하게 굳어 밑창이 떨어져 나가는데요. 그래서 이천십 년 후반부터 밑창 재질을 바꾸고 스피드 고리를 적용한 개선 사출식 전투화가 만들어져 보급됐죠. 또 이 시기에 접착식 전투화가 나와 봉합식 전투화보다 십 퍼센트 가벼우면서도 스피드 고리가 적용된 모습을 보여줬지만 뒷굽이 너무 높아서 길들이지 않는 한 발뒤꿈치가 까졌습니다. 하지만 이천십이 년부터 읍면 전투화가 만들어져 보급되면서 접착식 전투화는 단 이 년 만에 구형으로 전락했고 이후 서서히 자취를 감췄습니다. 읍면 전투화는 국내 아웃도어 메이커 트렉스타에서 고어텍스를 적용한 신형 전투화로 기존 전투화와 달리 옆구리에 코듀라 원단을 대고 디지털 패턴을 적용한 게 특징인데요. 그런데 읍면 전투화는 보급되자마자 문제가 생기고 말았죠. 읍면 전투화 수백 켤레의 가죽이 찢어지고 밑창 내구성이 매우 떨어진 나머지 일 년만 넘어가도 밑창이 덜렁거렸습니다. 이런 읍면 전투화는 구두약이나 가죽관리 제품으로 손질할 때 세밀하게 손질하지 않으면 나일론 부분까지 칠해져 나일론의 방수 기능을 없애버리는데요. 그래서 제품 설명서에서도 전용 세척제를 사용할 걸 권고하지만 전용 세척제는 따로 보급되지 않죠. 일단 보급받은 구두약은 가죽에 광택을 더하는 왁스라 읍면 전투화에 구두약을 먹이면 가죽의 숨구멍을 다 막아버리기 때문에 통기성을 아예 상실합니다. 그래서 전투화를 제대로 관리하고 싶다면 슈크림을 발라줘야 하지만 사비로 사야 해서 군인에게 부담이 됩니다. 그래도 읍면 전투화는 꾸준한 개선으로 등산화를 만들던 트렉스타의 명성을 이어받아 매우 뛰어난 전투화로 거듭났고 국방부의 몇 안 되는 실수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러던 이천십팔 년 구월 십이일 디엑스코리아 방산 전시회에서 육군이 장구류를 전면 교체하는 워리어 플랫폼을 공개하면서 전투화도 교체할 거라 밝혔는데요. 미군처럼 흙먼지가 묻어도 티가 안 나고 위장이 잘 되는 색으로 교체하고자 olive green, charcoal, coyote brown 삼 색을 선정했죠. 이중 이천이십 년에 coyote brown이 선정됐고 같은 해 시월부터 육면 전투화가 보급되기 시작했으며 이로써 전투화를 광내야 할 일은 없어졌습니다. 육면 전투화는 솔이나 공기 압축기로 먼지만 털어내면 끝일 정도로 관리하기 쉬웠습니다. 그런데 육면 전투화조차 품질 문제가 발생해 보풀이 쉽게 일어나거나 스웨이드 부분이 썩은 천엽처럼 가루가 떨어졌는데요. 제조사에 따라 섬유기술 차이가 나서 방수가 안 되거나 시간이 지나면 색이 변하는 등 품질이 천차만별이죠. 전투화가 이렇게 문제가 많은 이유는 병사는 전투화에 문제가 생기기 전에 전역하고 간부는 피복 쇼핑몰에서 여러 켤레 사다 놓기 때문에 정작 신는 처지에서는 큰 문제가 없기 때문입니다. 다만 전시, 사변 등 극한 상황에 투입될 군인이 전투화가 상해서 못 걷게 되면 보병에서 보가 사라지고 병만 남는 암담한 상황만이 기다리는데요. 나이키에서 만든 전투화 정도는 아니어도 섬유산업이 발달한 국가다운 질 좋은 전투화가 보급되길 바랍니다. 육군 위주로만 얘기해서 타군은 좀 서운할 수도 있는데요. 육군 다음 가는 역사를 자랑하는 해군은 함정에서 전투화를 신지 않죠. 그 이유는 안전 때문으로 함정이 바다에 나가 있는 동안은 매일 갑판을 청소해도 계속 바닷물을 뒤집어 쓰는 탓에 전투화는 미끄러져서 뒤통수나 코가 깨질 수 있습니다. 게다가 함정이 침몰할 때 구명조끼와 임시 튜브를 몸에 지니고 바다에 빠져도 전투화를 신고 있으면 발이 매우 무거워지는 데다 끈으로 단단히 묶어놓은 탓에 빠르게 벗기도 어렵습니다. 그래서 해군에서는 가볍고 빠르게 벗을 수 있는 함상화를 신어왔고 샘브레이와 덩거리가 신형 함상복으로 대체되면서 함상화도 단화에서 안전화로 바뀌었는데요. 이런 해군과 떼려야 뗄 수 없는 해병대는 육군과 전투화를 공유하지만 천구백육십 년대부터 흔히 세무워커라 불리는 육면 전투화를 신어왔죠. 가장 높은 곳을 지키는 공군은 육군, 해병대와 전투화를 공유하지만 이천이십이 년부터 육면 전투화로 교체한다는 말과 달리 이천이십사 년까지 읍면 전투화를 보급받고 있습니다. 공군은 군사경찰, 방공포병, 공병 등 눈물나는 특기를 제외하면 전투화 한 켤레로 군생활 내내 버틸 수 있고 라인 특기는 평소에도 전투화 대신 정비화나 체련화를 신어서 보급받은 전투화 두 켤레 모두 새 것 같을 수 있습니다. 사군 중 유독 육군이 전투화 문제가 많은 건 아마도 기분 탓이겠죠. 군인의 발을 고문하는 한국의 전투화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지식스토리였습니다.